안녕하세요. 자두아재입니다. 오늘은 의성군에서 또 젊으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또 한 30년 이상 자두 농사를 지으시는 자두 농사의 고수에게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오늘 왔습니다. 지금 전지하고 있는 나무가 어떤 나무입니까?
전제나무는 노알대석입니다.
<laughs> 전지하는 거 좀 기본적인 것만 한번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각계극하있긴
<laughs> 괜찮습니다.
나무를 첫째는 나무를 벌레 안 먹고
네,
관리를 좀 잘해야 돼요. 첫째는. 두 번째는 전지고, 예, 전지를 가지가 알맞게 해마다 갖는 만큼만 가지가 가면
맞습니다. 두 번째 전지 알맞게 필요한 만큼만.
그리고 가지도 3, 4가지 놔야지. 동서남북을 맞춰가 가지를 놔야 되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랬습니다.
네. 그럼 전지하는 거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사진 찍겠습니다.
전지는 밑에 가지는 이거 5가지는 안 되지. 이러면 안 됩니다. 가지가 밑에가 가지가 이런 거는 요거는 한 2cm 정도 놔두고 절단을
네.
처리해야 돼요. 하고 가지는 기계적으로 말하면 가지가 이쪽에 났으면 이쪽으로 저쪽으로 해야 햇빛이 이런 가지는 저 못 쓰는 가지입니다. 좀 5가지야 이거 안에 들었잖아.
네.
5가지 가는 거는 안에 들었는 가지라.
네.
이거 요거는 한 2cm 정도 놔두고 절단을 해줘요.
네.
그리고 요거 가지가 놓는 게 한 10cm 정도. 요 가지가 간격이 10cm.
네, 10cm 정도. 역시 박사님의 이,
그리고 요 장가지는 좀 많이 자두니까 기계적으로 밑에 거는 자두가 안 됩니다.
네.
<laughs> 밑가지가.
<laughs> 네.
요 장가지는 손으로.
손 조심하셔야 되죠, 그죠? 전지가위가 워낙,
그렇지, 조심해야지. 절대로 여기 가면 안 돼요, 손이.
예, 손 근처에 가면 안 되고, 예.
아, 안 되지. 그리고 전부 이거는 5가지야. 이거 햇빛 속에,
그늘 속에 있어서, 예.
그늘 속에 있었어.
이러면 뭐 다 되지.
네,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첫째는 장가지를 10cm 정도 이렇게 따주는 게 최고 좋아요.
장가지를 많이 따주고 5월달에 적과할 때
그러면 적과할 때 이게 상자의 자두도 적과할 때 돼가 품질이 좋고, 초반에 자두는 못 키우면 좀 어려워.
초반에 자두가 굵어야지 나중에 수확할 때도 굵은 자두가 생산됩니다.
그렇죠. 굵어야지. 수확할 때도 꾸준하게 갈 수가 있단 말이야. 아마 초반에 잔대 그러면 품질을 못 내죠.
네.
사과는 초반에 뭐 자라도 이게 되는데, 자두는 초반에 굵지 못하면은 좀 어렵죠.
그래서
상품성이.
장가지도 다 필요한 만큼만 남겨놓고 모두 다
그렇죠. 필요한 만큼만. 그리 평균 밀어가지고 요 나무가 전체적으로 골라줘야 돼요. 나무가.
나무가 고르게 자두가
이쪽에 가지가 많고 장가지가 많으면 이쪽으로
많이 달리니까.
약한 쪽으로 돌리보다고.
네.
바로 보면 저작이 아니까. 가지 많은 쪽으로는 열매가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의성군에서 30년 이상 자두 농사 지으신 박사님한테 여쭤봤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공판장에 이제 첫 출하하셨을 때 제가 가격을 워낙 잘 받으신 걸로 아는데, 한 첫 출하에서 한 6만원 이상 받으셨죠?
예, 6만원 정도, 6만원, 5천원 정도.
예. 그래서 의성군에서 진짜 자두 농사 치면은 뭐 한 최소한 뭐 손가락 안으로 <laughs> 들으시는 뭐 박사님이십니다. 배 박사님이십니다. <laughs>
그 나무는 첫째는 붉은 빛이 돌아야 돼. 검해지면은 좀 어려워요.
네.
상품성이. 나무가 이렇게 붉어야 돼.
네. 나무가, 네.
싱싱하다는 거고, 검은 색하는 거는 참에 병이 들었어.
네. 나무가 이제 싱싱하게 이제 새순이 나오면서 굵게 이제 될 때, 예.
이렇게 나와야. 이래 돼야 돼. 병이 나가지고, 이거 적가 할 때가 나무 많잖아. 꽃눈이 이거 좋아야 된다고.
꽃눈이 이렇게 뭉실뭉실하게 굵어야지,
그렇지, 뭉실뭉실하게. 이건 100%거든.
예, 품질이.
품질은. 여기도 그렇고.
이런 자두는 꽃눈이 좋아서, 이런 꽃눈이 좋은데, 초반에 이제 굵은 자두가 이제 달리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굵어 나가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굵은 자두가 달려야지 이제 나중에 최종 상품도 아주 굵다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두에 또 햇빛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첫째는 3, 4가지 가는 거는 가지가 이쪽이 났고, 저쪽 가지가 났고, 가지가 이런 데만 햇빛이 위에서 보기 때문에 자두는 무조건 햇빛이 잘 들어가야 이 꽃눈의 형성도 좋고
네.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농사를 잘 지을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뭐,
네, 자두농사에서 햇빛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야, 햇빛이 중요하죠.
네.
우선 가을이고 햇빛이 안 들어가면은 좀 어려워요.
네, 그리고 물 관리도 한 번만 간단하게만
물은 뭐 많이 풀 필요는 없어요. 여기 나는 뭐 여간
안 가물면은,
안 가면은 물 풀지 않아요.
네, 그래야지 당도가 올라가고, 네,
당장 올라가지. 물을 퍼면 20일 전에 물을 퍼야 돼요.
네, 수확 20일 전에, 네,
그렇지. 그때는 그러고는 물 풀면 안 돼요.
주면 안 되고, 한참 뭐 가물 때 그때나 좀 한 번씩 퍼주고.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물다 퍼도 한 2시간 정도, 미니 같으면 한 2시간 정도, 2시간, 3시간 정도, 한 3시간 잡으면 돼요.
2시간 미니, 네,
그리고 일반 뭐 대는 모르겠는데, 대는 한 4시간 정도 퍼야 되겠더라고요.
네, 4시간, 4시간 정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저 위쪽으로 쭉 올라간 가지는 내년 봄에 접목할 때 쓰시려고 이제 가지를 놔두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간 가지는 접목용으로 놔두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자두 달렸을 때도 제가 한번 다시 와서 진짜 엄청나게 굵고 색도 좋고 맛있는 자두가 생산되는데 그때도 한번 와서 제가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